빨리 가자. 빨리 천천히 와. 빨리 가, 가자. 빨리 와, 칸 이리 와. 칸 이리 와. 빨리 와. 가기 싫다고? 간다. 간다. 칸 간다. 칸 간다. 아이고, 칸 오네. 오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할아버지 안 계셔. 빨리 와. 추워. 저녁에는 엄청 추워. 빨리 와. 자, 오늘 또 마무리 갑니다. 어르신은 안 계시고, 우리 칸은 내려오기 싫어하고. 빨리 와, 우리 칸. 아이고, 이뻐. 내려오기 싫어. 빨리 와. 아까 내려왔는데 내려오기 싫다고? 빨리 와. 간다. 빨리, 할아버지 집 없어. 어? 이놈의 새끼 갔네. 큰일 났네. 아이고. 칸, 빨리 와! 이놈의 새끼 또 갔어. 아, 내려오기 싫은가 보네. 칸, 이리 와, 빨리! 칸, 어디 갔어? 빨리 가야지. 추워. 어두워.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게. 빨리 와. 할아버지 없어. 빨리 와. 간다. 일로 와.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빨리 와. 빨리 와. 이거 줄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일로 와. 빨리 가자. 아저씨 간다. 아저씨 가. 아저씨 가. 아저씨 가. 빨리 와. 빨리 와. 아저씨 가. 빨리 와. 아저씨 간다. 빨리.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오기 싫어, 우리 애기. 아이고, 빨리 와. 아, 이뻐. 빨리 와. 그래, 천천히 와. 빨리 와. 빨리 와. 오기 싫어? 오기 싫어? 예? 오기 싫어? 빨리 와, 간다. 빨리 와. 어이구, 아까 저 반쯤 왔었는데 또 올라와갖고 또. 빨리 와. 빨리. 그거 추워서 안 돼. 할아버지도 안 계셔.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칸. 아이고, 이뻐. 빨리 와. 아이고, 이뻐. 그래, 그래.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오기 싫어갖고. 아까 반쯤 내려왔는데 또 데리고 와갖고 또 올라갔더니. 아이고, 이뻐, 우리 애기. 이거 빨리 와. 가자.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가기 싫어. 다음 수부터 이제 오지 마, 이제. 응, 천천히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응. 빨리, 할아버지 없어요. 빨리 와. 빨리 와, 가자. 빨리 가자. 차 타자. 차 타고 가자. 빨리. 거기 아주 집이 좋아. 하고 집 쳐다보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와, 얻어. 얻어줘, 빨리. 빨리 멧돼지 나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우리 칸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라. 이쁘다고 해야 내려오지. 아이고, 이뻐. 우리 칸 아주 말 잘 듣네. 빨리 와. 아이고, 아이고, 이뻐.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아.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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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빨리 와. 빨리 와. 다음 또 오지 마, 예? 빨리 와. 빨리 와. 해 떨어졌어. 빨리 와. 아, 이쁘다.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칸 이쁘네. 빨리 와, 칸. 칸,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이거 줄게. 이거 줄게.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다리 아픈가 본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칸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칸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다리가 아파? 다리 아픈가 본데?
응, 다리가 아픈가 봐. 응, 빨리 와, 우리. 아저씨가 밟아서 그렇지. 아까 발. 그러니까 너무 뒤가 있으니까 그렇지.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천천히 와. 천천히 와. 빨리 와. 응, 빨리 와. 아이고, 이뻐. 자꾸 집 있는데 쳐다보려고 봐. 빨리 와. 어, 예, 예, 가지마. 일로 와. 아이고, 이뻐. 빨리 와. 빨리 와. 칸 집에 가자. 오, 저. 빨리 와. 여기. 응. 거기 아무도 없어. 응, 아이고, 이뻐. 우리 너무 고생시켰어. 추운데. 응, 그래. 빨리 가자. 빨리 와. 빨리. 응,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냐. 응. 빨리 와. 이리 와. 응. 아저씨가 발 밟았어? 뒷발? 뒷발 밟았어? 응? 밟았어? 어? 뒷발 밟았다고. 그, 가자. 응, 빨리 와. 응. 간다. 간다. 빨리 와. 응, 빨리. 여기. 응. 아이고, 언제 가냐. 이렇게 꼬셔갖고. 이제 내려오기 싫어, 죽어. 아저씨가 밟아갖고, 뒷발 밟아갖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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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밟았어? 아저씨 없네? 아저씨 없어. 응. 빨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응. 빨리 와. 아, 이쁘네. 잘 오네. 천천히. 아이고, 오기 싫어갖고. 응. 빨리 가자. 아저씨 저기 있어. 아저씨 저기 있다고 간다고. 아저씨 여기 있다고. 응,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빨리. 빨리 와. 아니, 아저씨 여기 있어. 여기, 여기. 아저씨 여기 있어. 이리 와. 야. 응. 빨리 와. 응. 빨리 와.
에이, 이쁘네. 응. 응. 어이구. 어딨어? 빨리 와. 응, 빨리 와. 아저씨 여기 있어. 아저씨 여기 있어. 빨리 와. 빨리. 응, 빨리 와. 어, 빨리 와. 빨리 냐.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와. 빨리. 응, 빨리 와. 응, 빨리. 아저씨 앞으로 먼저 갔어.